브레인롯에서 훔치기 랭킹 1등 스승님을 찾았어. 어느 날과 다름없이 브레인롯을 훔치고 있었는데
쉽노? 가보세 병신아. 누공망.
나는 분명 천재도둑인데 왜 브레인롯을 훔치질 못하는 거야? 어?
어이 애송이.
아니 나밖에 없는데 누구야?
이쪽이다.
아니 당신은 카푸치노 어세시노?
여기서 꾸준히 너가 브레인롯을 훔치려는 모습을 봐왔는데 말이야.
봤더니 어때? 기상천외하지?
정말 더럽게 못 훔치더군.
너가 뭘 알아? 브레인롯 주제에. 제발 절 제자로 받아주십시오!
제자로 받아달라. 그럼 좋아요 하나 주게.
당장 누르겠습니다!
좋아, 훈련이다!
생각보다 수련 너무 힘든데? 포기해야 되나? 그 전에 잠깐 지금 구독, 좋아요 누르면 자동으로 만로벅스 이벤트에 참여되니까 꼭 눌러줘.
포기할 생각하지 마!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. 하산하도록 해.
수련의 성과를 한번 보러 가볼까?
어? 이조밥 또 왔네.
카푸치노 비기 제일자 말 걸고 훔치기! 저기요 님.
왜? 아이 뭐야 버그 아니? 아 어이없네.
첫 성공을 축하한다. 이제 행동이 달라졌으니 마음 또한 달라져야 하는 법. 이 시크릿으로 약자에게 베풀고 오도록 해.
카푸치노 스승님께 가르침을 받으며 이젠 도둑 오틱이 아닌 의적 오틱으로 재탄생할 거야. 의적 오틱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.